안녕하세요. 저는 오늘부터 국가지원사업 공고문 확인부터 최종 보고서 작성까지 함께할 박이사라고 합니다. 저는 이백오십만 원짜리 마케팅 지원사업부터 협동조합 지원사업, 인건비 지원사업 두 건, 예비창업 패키지, 초기창업 패키지, 알앤디 지원사업 등 다양한 국가지원사업에 선정되고 지금까지 실패 판정을 받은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그 노하우들을 지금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좋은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지만 실제로 사업을 해보는 건 쉽지 않습니다. 그 이유 중 첫 번째는 바로 창업을 할 수 있는 경제적 여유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정부에선 창업과 사업에 관련된 많은 지원 사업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마케팅 홍보비, 인건비 지원 사업, 초기 창업자들을 위한 예비 창업 패키지, 초기 창업 패키지, 여성 창업가를 위한 지원 사업, 사회적 기업 지원 사업 등 다양한 지원을 통해 창업에 성공하고 좋은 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창업에 성공해서 좋은 기업으로 성장한다면 우리나라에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좋은 기업이 돼서 수출을 하고 또 인력을 많이 뽑는다면 정말 좋겠죠. 이런 것들을 위해 정부에서는 매년 엄청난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국가지원 사업들은 정말 많이 있습니다. 조금만 관심을 갖고 찾아보시면 다양한 분야의 지원 사업들이 있다는 걸 아실 수 있습니다. 저는 보통 기업마당에서 지원 사업 공고를 찾아보는데요. 금융, 기술, 인력, 수출, 내수, 창업, 경영, 기타 분야의 지원 사업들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관심을 갖고 지원 사업들을 찾아보다 보면 우리 회사와 잘 맞는 지원 사업, 우리가 꼭 필요한 지원 사업들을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이천이십일 년 에코스타트업 지원 사업을 예로 들어 공고문 확인 팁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기업마당에서 확인을 합니다. 아래 영상에 링크를 달아 놓을 테니까 그쪽으로 들어가셔서 정책정보, 지원사업 공고 탭을 눌러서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그냥 쭉 확인하셔도 좋고 알고 있는 지원사업이 있다면 지원사업 공고란에 검색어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작년에 제가 진행했던 이천이십일 년 에코스타트업 지원사업 예비창업자, 초기창업자 모집 공고를 보실 수가 있네요. 클릭해서 보시면 모집 공고 관리 지침, 포스터 모두 다운받아서 확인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반드시 꼼꼼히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 에코스타트업 지원사업의 개요부터 전부 다 읽어봐야 되는데요. 이 지원사업이 누구에게, 왜, 얼마나, 어떻게 지원하고 있는지를 전부 다 숙지해 보셔야 합니다. 에코스타트업 지원사업의 경우에는 녹색 산업 분야, 예비창업자 또는 초기 창업 기업을 대상으로 했습니다. 공고문을 잘 읽어보시면 이제 예비 창업자의 기준, 초기 창업 기업의 기준 등을 정확히 명시해 줍니다. 이에 잘 해당하시는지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그게 어렵다면 공고문 하단에 관련 부서 연락처가 있으니 연락을 해보시면 됩니다. 공고문을 보시면 예비 창업자와 초기 창업 기업의 사업화 자금 지원 규모와 방법이 다릅니다.
예비 창업자의 경우는 정부 지원금의 규모가 오천만 원 이내, 초기 창업기업은 일억 원 이내입니다. 예비 창업자를 기준으로 정부의 지원금이 오천만 원이니 일반 예비 창업자가 일반 현물을 삼십 퍼센트 준비하신다면 총 칠천만 원 정도 규모의 사업이 됩니다. 상당히 큰 사업입니다. 저는 사천구백만 원을 정부에서 지원을 받았었고요, 작년에. 그리고 현물을 제가 이천백만 원 정도를 준비를 했었습니다. 지금 지원 사업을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제 현물과 현금 이런 게 뭔지 궁금해 하시는데요. 현물은 창업 사업화를 위해 보유 중인 실물 자산 및 협약 기간 내에 소유하는 참여 인력 인건비 같은 것들을 말합니다. 저는 이제 작년에 대표자 인건비와 신규 직원의 인건비로 현물을 사용했습니다. 결국 정부에서 지원해주는 정부 지원금으로는 제품 개발을 위한 외주 용역비, 특허 출원을 위한 특허 출원금, 홍보비, 창업화를 위한 창업화 자금 등에 사용해야 하며, 개인적으로 이런 정부 지원 사업을 사업이 아닌 다른 곳에 마음대로 쓸 수가 없습니다. 에코해창 같은 경우에는 돈을 집행하기 전에 관련 부처의 사업비 승인을 받은 후에 지원금을 사용할 수 있는 시스템이었습니다. 알앤디 지원 사업 같은 경우에는 사업비 사용을 위한 사이트를 아예 따로 운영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것들은 지원 사업마다 성격이 다르고 선정이 되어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정부 지원금 지원 외에도 창업자의 역량 강화를 위한 프로그램 등도 지원을 받았습니다. 창업교육, 멘토링, 창업 아이템 시장 검증 등을 무상으로 지원해 주기도 합니다. 이런 것들을 다 공고문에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공고문에서 또한 반드시 알아봐야 할 내용은 서류의 제출 기간인데요. 정확히 시간까지 기재되어 있습니다. 반드시 기간과 시간을 엄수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보고서 작성에만 집중하고 계시다가 문제가 발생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지원 사업을 지원하실 때는 보고서만 제출하는 게 아니라 관련된 필수 서류들을 제출하셔야 됩니다. 따라서 보고서만 작성하시고 제출하려고 하다가는 제한 시간 안에 올리기 힘들 수도 있습니다. 공고문에서 제출해야 할 필수 서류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가점 증빙 서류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사전에 확인해 보시고, 시간이 걸리는 필수 제출 서류들이 있다면 미리 준비해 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주민번호 뒷자리 같은 건 다 마스킹 처리 후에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출을 어, 어디서 해야 하는지도 공고문으로 반드시 확인해 주시고 미리 파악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메일 제출이면은 그냥 이메일로 제출을 하시면 되는데, 어떤 사이트에서 입력을 통해서 제출해야 되는 경우들이 있다면 또 이런 부분에서 시간이 오래 걸릴 수도 있고, 지원 공고 마지막 날에 입력을 하다 보면 서버가 다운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따라서 반드시 하루 전에는 지원사업 보고서를 마무리해 주시고 빠르게 입력을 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에코스타트업 같은 경우에는 누리집에서 온라인으로 접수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것들을 미리미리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공고문에서 파악해야 할 정말 중요한 내용은 어떻게 평가를 하는지입니다. 보통은 자격검토, 서류평가, 발표평가 이런 식으로 시작을 하게 됩니다. 모든 정부 지원 사업이 이런 건 아니지만 대략적으로 위와 같은 순서로 진행이 되게 됩니다. 지원사업 공고문에서 반드시 파악해야 될 것 중에 하나는 공고문에서 평가 시에 어떤 부분을 보는지 미리 확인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서류평가에서 보유 역량 및 사업계획 충실성, 시장성 등을 중요하게 보는데, 만약에 대표님께서 자기 사업 아이템에 대해서만 주구장창 보고서에 늘어놓는다면 나머지 부분에서 얻을 수 있는 점수를 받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공고문을 보시면 다행히 이렇게 평가 기준에 대해서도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정말 친절한 공고문이죠. 배점까지 나와 있기 때문에 평가를 어떻게 하는지 보고 사업계획서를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 친절하게도 서류평가 외에 발표평가 기준도 나와 있네요. 참고로 이천이십일 년에 에코스타트업은 코로나 시대였기 때문에 발표평가를 영상으로 찍어서 내는 거였습니다. 그리고 줌으로만 질의응답을 했었고요. 저는 발표 영상을 준비할 때 저 위에 평가 기준을 보고 순서대로 미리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심사위원들은 반드시 저런 배점표, 그러니까 체크하는 그런 종이들을 갖고 있을 텐데 그 종이에 바로바로 쓸 수 있도록 평가 기준의 순서에 맞춰서 일부러 발표를 준비했었습니다. 줌으로 질의응답은 약 두 개 정도만 받았고요. 답변을 성실하게 한 후에 최종 선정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발표평가도 준비하실 때는 영상에 담겨있지 않은 내용들도 답변으로 미리 준비를 해주시고, 영상에서 다 표현하지 못했던 부분들을 분명히 질문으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미리 답변으로 준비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확인해야 될 내용은 가점 항목인데요. 가점 항목도 꼼꼼히 살펴보시고 가점이 무조건 있는 것이 좋습니다. 예비 창업자분들은 거의 없으실 텐데요. 초기 창업자시라면은 공고문을 확인하시고 이번에는 만약 힘들더라도 다음번을 위해서 최대한 인증을 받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다른 사업들도 마찬가지로 인증을 많이 보기 때문에 준비를 미리 해주시면 좋죠. 서류평가에서 정말 일, 이 점 차이로도 등락이 결정될 수 있습니다. 때문에 가점을 최대한 많이 준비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각 인증평가 항목을 보시고 기업에서 미리 준비할 수 있는 것들이 있다면 준비를 꼭 해주세요. 지원사업뿐 아니라 세금 감면, 대출 등에서도 좋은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사업을 하시면서 준비를 해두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은 정부 지원 사업의 필요성과 종류, 그리고 공고문 확인 팁까지 알아보았는데요. 앞으로는 보고서 작성 방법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필요 서류 준비하는 방법까지 다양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